자, 고려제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11년도에 영업이익이 1,015억 이후에 500억, 400억대 2015년도, 그 다음 2016년도에 300억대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재무추이. 주가의 흐름, 차트의 흐름을 살펴보면 2015년도에 최고 정점을 찍고 고점을 찍고 계속 이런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하락 추세의 바닥권에서 6월 3일 상한가죠. 여기 240선, 그 다음 위에 있는 480선 가까이 올라가는 아주 강한 매집 세력들의 힘을 나타낼 수 있죠. 요 매집은 이 거래량은 거의 10년 동안 최고 거래량보다 더 많은 신고 거래량을 바닥에서 상한가 만들면서 그 다음에 위에 갭 띄우면서 만들어냈습니다. 엄청나게 강한 매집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60선에서 걸쳐서 횡보하다가 바닥 찍고 다시 지금 60선 위로 올라와 있죠. 그래서 60선 위로 올라와서 이렇게 쌍바닥 형태로 바닥을 만들어서 손절선은 많이 매수를 하면 손절선은 짧게 여기 60선 바로 요 부분을 손절 아주 짧게 잡고 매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길게 보면 좀 여유 있게 보면 한 10% 정도 선에서 여기 선에서 요 부분을 손절 잡고 여기 부분을 손절 잡고 분할 매수 개념으로 매수해도 되겠습니다. 여기 아주 강한 거래가 들어왔기 때문에 거의 한 6개월, 이제 거의 5개월 지나고 6개월째죠. 그래서 강한 매수 이후에 이런 하락세, 그 다음에 횡보, 다시 하락세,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매집을 계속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바닥을 이렇게 상승세로 만들고 있죠. 이렇게 상승세로 만들고 있으니까 이 고려제강은 아주 짧게 손절 잡고 해볼 수도 있습니다. 아주 강한 매집이 들어와서 뒤에 아주 강하게 상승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비슷하게 흐름을 나타냈던 것이 여기 SY 종목이죠. 재무 추이를 보면 좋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월 28일 27% 양봉 만들면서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죠. 매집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 흔들고 다시 60선 회복하고, 60선 회복이 중요하죠. 60선 회복, 그 다음에 상승세를 지지와 상승을 만들어내면서 여기 폭발하게 됩니다. 이런 SY 형태, SY 흐름 참고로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라인에서 급등하는 이런 SY 흐름을 쫓아갈 가능성이 높다. 고려제강. 그래서 여기 60선 회복하고 있죠. 오늘 양봉이네요. 여기 저점 짧게 손절선 아주 짧게 잡고 매수할 수 있겠네요. 만약 흐름을 깨지 않으면 짧은 시간 내에 강한 슈팅이 놓일 수 있고요. 깨게 되면 한 2, 3개월 정도 이렇게 흔들다가 이렇게 슈팅이 놓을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고려제강 여기 아주 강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다. 바닥에서 아주 강하게 갈 수 있다. 참고할 흐름은 SY2 흐름을 참고하면 되겠습니다.